2 0 0 7년1 0월3 0일 조금 흐림 오늘은 문득 우리 팀에 대한 생각을 해봤다 모든 혼자 하는 일이 익숙한 나 그런 나에게 아카펠라라는 것은 참 힘들고도 어려운 일인 것 같다 팀원들 중단한 명만 빠져도 화0을낼수 없는 아카펠라라는 장면은 나에게는 내 인생이 있어서 나에게로 가는 여행이자 모험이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혹시나 하는 두려움에 한 발은 담그고 한 발은 밖에 걸쳐놓은 채내 마음을 반만 열고 시작했던 찌나. 하지만 내가 제안한 팀명이 선택되면서 나의 팀에 대한 애착은 시작되었다. 그리고 내 남은 나머지 말까지도 번 앞배트에 빠져버린 것이다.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. 낙엽이 다 떨어지고 눈이 오고 또 다시 꽃이 피고 여름이 올 때까지. 함께 애쓰고, 함께 웃고, 함께 노래하자고. 좋아요. 이제 진행 시작하겠습니다. beautiful every She was lonely I was there to comfort her and I knew that she loved me So the years went by I stayed the same as she Trim. E 네, 저희가 지금 연주한 곡은 The Idea of n o s 의 Men's Love t Me라는 곡이었고요 음, 저희가 지금 창 지금 저희가 만든 결성한 지지 3개월 정도 되는 신생팀입니다. 음, 저희가 더 말씀드리고 싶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들은 많지만 저희 이제 뒤에 더 훌륭한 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 바로 들려드리고 불러갈까 합니다. 사람들이 사는 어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저희 이제 노래를 들으시면서 조금이나 되새기고, 무과기좀 찾으셔서 이제 남은 공연 즐겁게 관람하시고 돌아가셔서도 그 긍정적인 마인드로 여러분, 즐겁게 하시길 바라면서, 마지막으로 아카시아의 조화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